조금 궁금한데.
공연을 시작함.
본질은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초대할 수는 있지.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귀환의 파멸! 좋아, 나쁘지 않군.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죽음이 다가온다. 초대할 수는 있지.
물결 메아리.
고통이여 떠나라.
멀리 떨어져.
초대할 수는 있지. 좋아, 나쁘지 않군.
끝나지 않아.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멀리 떨어져.
귀환의 파멸!
평온이 다가왔도다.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초대할 수는 있지.
고통이여 떠나라.
초대할 수는 있지.
물결 메아리.
평온이 다가왔도다.
흐름은 정해졌다. 초대할 수는 있지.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귀환의 파멸!
끝나지 않아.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좋아, 나쁘지 않군. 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 초대할 수는 있지. 높게 떠오른 자활! 기안의 파멸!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너희는 물러설 곳이 없다. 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
물결, 메아리.
기안의 파멸! 초대할 수는 있지. 죽음이 다가온다. 좋아, 나쁘지 않군.
고통이여 떠나라.
기안의 파멸! 초대할 수는 있지.
평온이 다가왔도다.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기안의 파멸! 초대할 수는 있지.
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